더 상처받지 마. 이젠 울지 마. 웃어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지. 그런 사람 이기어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지. 그런 사람 이길 그런 사람 이길.
낚시를 하다 보면 뭐 죽은 고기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죽기 일보 직전에 고기를 잡아서 뭐 할 수 없이 뭐 죽었다거나 뭐 혹시 뭐 하여튼 뭐 그런 종류의 고기가 있어서 있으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저렇게 바닥에다가 저렇게 두면 뭐 여러 사람들 다 같이 낚시하는 데서 냄새도 나고 안 좋으니까 이런 거는 바로바로 좀 누구라 할 거 없이 좀 바로바로 좀 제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여름이 아니라서 그렇게 쉽게 부패가 되진 않는데, 그래도 해가 뜨고 또 여러 사람들이 낚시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저런 거는 바로바로 좀 이렇게 쓰레기통에 넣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애들이 완전 까칠해요. 그래서 물 색깔도 그렇고 부유물도 지금 많이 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스테이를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테이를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웜 낚시 같은 경우 스테이를 잡으면 꿀떡 삼킬 수가 있어서, 삼키면은 이제 분명 또 뭐 웜을 잘라내는 것보다 거의 송어를 막 잡아 뜯듯이 해서 아마 빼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또 송어가 저렇게 방금처럼 죽으니까 스테이 낚시는 절대 하지 마시고, 뭐 지렁이 웜이라든가 또 러버 지그 뭐 이런 거는 뭐 생미끼는 당연히 안 쓰겠지만 생미끼는 경찰서에 신고해야 되고요.
No! No!
빠른 구속 조치가 될 수 있게 생미끼는 신고해야 되고, 뭐 러버 지그, 뭐 배스할 때 쓰는 러버 지그라든가 그런 거는 진짜 일반 잡 낚시터에서만 쓰시고, 여기 같은 경우는 딱 여기에 또 정해져 있는 웜이 있잖아요. 예, 버클리 3인치 이상만, 예, 그런 위주의 사용이 허가된 루어만 쓰시면 더 좋고, hard bait만 쓰시면 더 좋고, hard bait가 뭐 웜만 하겠습니까? 하지만 나름대로 또 꼬셔서 또 잡는, 또 그리고 사람이 쉽게 지치지 않는다는 걸 또 보여주는 거죠. 이제 2차전 런커 2차전 장강에서 이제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또 저를 위해서 구독을 조금씩 눌러주신 분들이 또 감사하게 또 생겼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이게 하루하루 집에서 누울 때 무슨 생각을 하냐면, 어떻게 만들어야 좋아하실까, 어떻게 만들면 야, 아카가 노력하는구나, 고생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까, 혼자 그런 생각에 잠들고, 그리고 뭐랄까 좀 재밌는 컨텐츠로 좀 찾아뵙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그게 막 이렇게 영상이 꾸며지지 않아요. 왜냐면 낚시터에서 각자들 이제 집중하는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막 제가 드론 띄운다거나 그리고 막 옆에서 막 얘기하고 막 이러다 보시면 방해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 아직까지는 그런 막 마음이 확 넓지 않아요. 그렇게. 또 쟤 뭔데, 아, 쟤만 오면 시끄러워, 혹시 그런 말 하지 않을까라는 싶음에 좀 조바심 가져서 좀 구석에서 항상 찍다 보니 좀 잘 나오진 않고 좀 그런 면도 있어요. 왜냐면 잘 나오는데 벌써 이미 선점을 해놓으시니까. 그리고 제 구독자도 이제 여러 예전부터 이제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많으신 구독자분들 이제 왔다 가셨고, 그 중에서도 또 저를 위해서 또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도 많았죠. 현재는 지금 이제 주후배님하고 머루구님하고 제 골수 팬이신데 항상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항상 응원의 글을 남겨주신 그 두 분한테는, 아, 저는 진짜 아카지날, 아카와 아카지날의 진짜 심장 같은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뭐 제가 뭐라고 저한테 항상 따뜻하다 못해 뜨거운 그 댓글에 응원의 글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밖에 여러 이제 형님들이나 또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죠. 영상 올릴 때마다 영상 올렸네 라고 하면서 봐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가까운 지인들 핸드폰 보면 아카지날 들어가서 구독만 조용히 누르고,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하여튼 매년 매년 조금씩 조금씩 커가는 거를 좀 지켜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솔직히 강타를 할지 뭘 할지는 몰라요. 영상도 안 찍을 생각이거든요. 근데 캡은 차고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매년 대회 때마다 이게 마리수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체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대회날 더군다나 제 대회날, 그래서 촬영을 안 했으면 진짜 그냥 질 뻔한 그런 게임 두 번이나 있었어요. 작년에도 초견에서 한 번 그런 적 있었고. 그래서 캠은 항상 틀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들어 만약에 대회날 또 많으신 분들을 뵙겠죠. 올해 첫 보는 거니까.
아침에 잘 안 나냐?
네.
잘 잡고 싶어요, 저도. 뭘 던져도 안 나와요. 딱 저쪽 새물 쪽에서만 나와요. 새물 쪽에서. 근데 이제 새물 쪽에서는 결승하시는 분들이 잡는 곳이기 때문에 저 같은 핫바리는 새물에서 잡아봤자 대회 연습할 때는 여기를 다른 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새물에서 일부러 안 가고 있습니다. 진짜 이러다가 송어터 다 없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면 일본어에만 생기면 일본어 낚시단에서도 없고 이거 다 어떡할 거야. 이거 다 뭐 박물관 기증할 것도 아니고 다 털리는 것도 이래요. 하나씩 털리는 것도 이래요. 털리면 또 사거든. 안 털리잖아. 다 언제 쓰냐고 이거. 그냥 뭐랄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숨 쉬는 것처럼 그냥 나오면 자연스럽게 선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고르고 있어. 그리고 왜 새로 나오는 건 왜 이렇게 다 잘 나오는 거야. 쟤 또 이렇게 해서 되네이고 되네이고 사면 안 된다, 사면 안 된다. 왜? 또 광탈이니까. 근데 이미 어느 순간 손에 와 있어. 근데 제 거는 그래도 양반이라는 거. 더 대단하신 분들이 많다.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야, 이 돈 모아서 개라도 해서 일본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막 그런 얘기 하시는데, 이게 다 win은 해야 되는데 이게 맘처럼 되지 않아요. 이게 송어터는 송어터대로, 송어꾼들은 송어꾼대로. 왜? 송어터는 송어값이 오르니까 당연히 이보를 올릴 수밖에 없고, 우리는 이보로 내려가는 건 없는데 계속 이보로가 올라가. 아, 이렇게 말을 하니까 너무 좋아요. 저쪽에서는 아까 사람들이 있어서 차마 얘기를 못했거든요. 아, 나 뭘 던져야 되지? 버클리 웜 3인치를 던져야 되나? 여러분들 제 패턴 다 가져갈까봐 일부러 제가 못 잡는 것도 지금 힘듭니다. 힘들어. 영상을 빨리 끄고 많이 잡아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제 패턴을 지금 다 체크할까봐 무서워서 지금 제가 일부러 지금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일부러 입질 오는데 안 잡고 있어요. 그래야지 아, 저 패턴 아니구나 할 것 같아서. 작년에는 여기서 엄청 잡았거든요. 이 자리에서. 근데 고기가 아예 없나 봐요. 이렇게 안 나와요. 자, 안 나오는데 안 나올 때 뭘 던집니까 저는?
아이스페크 1.1. 이게 지금 언 한 10여 년 다 돼간 스푼이에요, 이게. 진짜. 이렇게 얘기하고 탁 물어주면 할 텐데. 저는 아이스페크는 1.1만 좋아하고 나머지는 1.6은 글쎄요, 이렇게 안 땡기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형이 1.1로 시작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탐색했으니까 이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 want my feelings back, I want my kisses back, and all the things I lost on you. I want my love back, I want my kiss back from you.
있는데, 아,
There's an art in breaking hearts. Your love
여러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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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나올 수가.
There is no good in goodbye. Gotta see you never try. Oh no, if you're missing my voice, listen to the radio.
인정.
I want my feelings back, I want my kisses back, and all the things I lost on you. I want my love back, I want my ears back from you.
야,
I want my feelings back, I want my kisses back, and all the things I lost on you. I want my pain back, I want my tears back from you.
아이스팩입니다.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나올 수가.
Now I'm sleeping all alone.
그래서 저는 항상
You were the one,
일단 터질지 보니까 이건 넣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무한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이스팩 1.1 검정은 이건 누구한테도 얘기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하고만 저하고만. 이게 대회 유출되면 안 돼, 이게.
Listen to my friends, they told me you were trouble.
그리고 여러분 제가 찍는 거에 한해서 여러분 혹시 뭐 재밌는 거 좀 찍어주세요 뭐 그런 거 말씀하시면 제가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여기 거를 할 테니까 혹시라도 뭐 재밌는 거리를 제공해 주신 분께 그 영상을 찍으시 제가 이제 자그마한 소정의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뭐 어떤 뭐 재밌는 걸 해달라고 얘기해 주시면 제가 한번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다른 유튜버들보다는 구독자가 현저히 저는 작아요. 왜냐면 제가 송어 쪽만 하다 보니 뭐 바다나 그런 걸 하면 어느 정도 뭐 저도 그렇게 하겠지만, 일단 전 송어를 하다 보니까 일 때문에 송어를 하다 보니까 현재 적어요. 그렇지만 그 다른 유튜버들보다는 약간 뭔가 차별화둔 뭔가를 하고 싶거든요. 저는 좀 뭐 재밌는 뭔가를 말씀하시면 제가 그거를 생각해보고 가능하다 싶으면 제가 그분한테 소정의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오전만 낚시를 하고 빨리 복귀하겠습니다. 네. 오늘 간단한 테스트만 몇 가지 해보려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중에 한 번 더 와서 또 테스트 한번 해보고, 생각상 토요일 날을 이제 대회 전날에 한번 practice 하고 그리고 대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고기 없어. 고기 없습니다.